안녕하세요 여러분, 북튜버 김쌔랭입니다. 제가 자주 듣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책 추천해줘. 그럼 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책을 추천해주고 거절당합니다. 시집이라서요. 아, 시집 어렵잖아 라고요. 하지만 여러분, 시집은 한 번 빠지긴 어렵지만 한 번 빠져들면 저처럼 알라딘의 노예가 되는 아주 매력적인 장르입니다. 시를 좋아하지 않는 게 아니라 시를 못 읽거나 시를 안 읽어본 거죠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시를 쉽게 잘 읽는 법. 따단. 첫 번째, 한 줄만 건지자는 마음으로 읽는다. 이런 얘기 아시나요? 미대생들도 난해한 현대미술을 잘 이해하지 못한다는 말이요. 그것은 문예창작학과 학생도 마찬가지입니다. 시집 한 권을 통째로 다 이해한다는 것은 전공자에게도 참 어려운 일입니다. 반대로 생각해보면 전공자들조차도 내 심장을 때리는 한 구절을 찾기 위해서 읽는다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. 처음부터 너무 욕심부리지 마세요. 쉬우면서도 당신의 심장을 때리는 한 구절이 꼭 있을 거랍니다. 두 번째, 내 맘대로 읽는다. 저는 14살 때부터 시를 쓰고 18살에 본격적으로 시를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. 당시 저의 시 선생님은 좋은 시를 나눠주신 뒤 한 줄 한 줄 읽어가며 해석을 해주셨습니다. 어느 날 궁금해진 제가 선생님께 물었습니다. 이 해석은 평론가의 해석인가요? 아니, 100% 내 해석이다 라고 대답하셨습니다. 그렇습니다. 배꽃 같은 웃음이라는 문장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. 제 친구는 배시시 웃는 웃음이라고 해석했고 저는 배꽃처럼 하얀 웃음이라고 해석했습니다. 어떤 해석이 맞았을까요? 여러분이 예상하다시피 모두 맞습니다. 틀린 해석은 없습니다. 본인이 생각할 때 억측인데? 라고 생각해도 일단 다 읽고 해석해보세요. 당신만의 시가 탄생합니다. 세 번째, 시를 연속 2번 읽는다. 사실 가장 좋은 방법은 시집을 읽고 또 읽고 몇 번이라도 다시 읽는 방법이지만 우리는 보고 싶은 책도 할 일도 많아서 그럴 시간이 없죠. 하지만 시를 한 줄 한 줄 읽을 때와 시의 전체적인 틀을 알고 다시 읽는 시는 정말 다릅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절충안은 시를 한 번 읽고 다시 한 번 더 읽는 것입니다. 단언컨대 조금 더 시를 풍부하게 느낄 수 있는 방법입니다. 네 번째, 빨리 포기한다.
어떤 분들은 이상하게도 책을 끝까지 읽지 않으면 죄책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이 세상에는 너무 재밌는 책들이 많고 또 내가 모르지만 내 마음에 쏙 드는 시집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. 그런 시집을 만나기 위해서 현재 나에게 너무 어려운 시집은 잠시 덮어두세요. 먼저 나의 취향을 저격한 시집을 찾고 그 시인의 시집을 읽어나가는 걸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들이 시의 매력에 빠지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제가 시 읽는 방법을 설명해 드렸는데요. 어떠셨나요? 도움이 되셨나요? 다른 의견이지만 이 방법도 좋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창에 남겨주세요. 그럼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안녕! 안녕! 아, 한 번 더 찍을까?